빠진 것 같은데요. 저 제일 꼭대기에도 바람 한 점 없을 것 같습니다.
참 날씨 좋다. 잘 놀고 가고
자, 오른쪽에 동물 보이시나요?
구경 좀 하지.
네, 오른쪽.
앞에 봐, 얼마나
저건 쿠두라고 하는 영양과의 동물입니다. 그리고
참 경치 좋아.
또 보이시죠? 여기 또 보이신데, 아, 요게 일란도 영양입니다. 여기가 지금 오른쪽에 지나가는 일란도 영양 보셨고요. 왼쪽에 계신 분들은 지금 못 보고 계시는데요. 이따가 운이 좋으면 차 돌려서 나올 때 한 번 더 보시고요.